모든 구장을 한눈에 보면서 티빙 슈퍼매치라는 게 카메라 같은 게 특수 카메라고 퇴근길 라이브나 출근길 라이브 같은 걸로 또 AI 전문가시잖아요.
네. 네. 아,
능력치라든지 이런 퍼포먼스를 pentagon analysis 같은 거에 MAU로 나눈 값이 1에 가까워지면은 티빙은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OTT가 이제 사실은 국내 한국 시장 정말 플레이어 중에서 1위 하고 계신데 야구 중계권을 이렇게 또 하셨단 말이죠. 이걸 통해서 많이 변화가 있고 처음에 어떤 의도로 그렇게 좀 이 부분에 좀 집중을 하셨었는지랑 이것 때문에 바뀐 문화를 좀 보시면서 어떤 감회가 어떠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기존에는 드라마와 예능 위주의 콘텐츠로 여성 구독자가 상대적으로 많았던 서비스였는데, 근데 이런 스포츠 그것도 이제 KBO를 통해서 저희가 어떤 라이브러리 확대를 추구하고자 했던 것 같아요.
음,
구독자 성별이나 연령층이 좀 다양해졌고 어떤 수백억 원을 들여서 드라마를 한 편을 만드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 티빙 입장에서는 이런 정말 안정적인 그리고 팬덤이 정말 많은 스포츠를 중계하는 게 덜 리스크했다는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유료 중계권 그 비딩 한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굉장히 큰 투자시잖아요. 야구에 또 베팅을 하신 이유가 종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스포츠가.
음,
제가 직접 이걸 결정한 건 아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야구라는 특수성이 시즌이 길어요.
네네네.
오랜 기간 동안 고정적인 팬덤을 계속 유입시킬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인 매일하고.
아, 그러네요. 그리고 매일 하고, 야구는 매일 하니까.
네.
그러네요. 하나 궁금했었던 게 이게 근데 사실은 유료로 이제 바뀌었단 말이죠. 사용자 관점에서 보면 이거는 너무 어려운 상황인 거거든요, 이게. 근데 그럼 서비스로 이걸 돌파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멀티뷰라는 기능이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티빙 슈퍼매치까지 있으면 총 6개의 화면이 이제 모든 구장을 한눈에 보면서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저희가 이번에 자정 넘는 경기가 2017년 이후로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음.
8월 29일 롯데 한화 경기 기억나세요?
아, 네네네. 어, 기억납니다.
네. 근데 저희가 자정 넘는 케이스를 이제 고려를 했었지만 어떻게 보면 딱 타이밍이 그 경기가 나기 몇 주 전에 저희가 조금 더 수정을 해가지고 원활하게 진행이 됐던 거였거든요.
아, 근데 그게 만약에 준비를 못했다 그러면 뭐 어떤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었어요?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지만 채팅이 잠깐 이제 멈춘다든가, 네, 그런 게 있었을 수도 있죠.
네. 셧다운이 되고, 아,
그리고 티빙 슈퍼매치라는 게 저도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어떻게 보면 기획 아니었거든요. 슈퍼매치의 장점은 카메라 같은 게 특수 카메라고 그리고 퇴근길 라이브나 출근길 라이브 같은 걸로 방송을 또 따로 해주고 좋아요.
예. 아, 아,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티빙 슈퍼매치가 너무 좋은데 처음에 상대적으로 홍보가 안 됐어서 저희가 한번 바꿔봤어요.
음.
그 화면을 경기를 보고 있는데 아래 버튼이 하나 생겼어요. 이 경기는 티빙 슈퍼매치니까 변경을 할래? 이렇게 물어보고 그 버튼을 누르면 바로 이제 심지어 방송사 로고가 나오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방송사가 이제 뭐
아, 아,
아,
로고도 변경할 수 있고, 그래서
네네네네.
오케이.
버튼 하나로 이게 채널을 계속 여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실 수 있으니까,
어,
어허.
특이하네, 그건.
와.
그래서 그거 버튼 하나로 사실 그 시청률이 최하위에서 이제 완전 최상
네.
음,
1등으로 실제로도 쓰시는 분들이 티빙 슈퍼매치 너무 좋다라는 그 티빙
아,
어,
톡에서도 정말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저는 진짜 이 슈퍼 매치라는 게 진짜 이거를 잘 표현해서 이 팬들께 알려주시면은 더 이슈가 될 수 있는 게 일주일에 한 경기를 최고의 빅매치를
너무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빅매치.
선정을 해서 이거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중계석 테이블이 야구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동안 이 중계사도 그런 식으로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근데 티빙은 그 테이블 자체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이거는 Sunday Night Baseball, 팍스, 이런 스페셜한 이 경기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을 티빙에서 한 건데 그 안에 들어간 게 몇 시간이 있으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관중석 이 뒤쪽이나 위쪽 있죠. 이런 데에 공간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끊기지 않고 피할 필요 없이 거기서 계속 중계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티빙 같은 경우는 이 슈퍼 매치를 하면은 광고 없이 계속 야구 이야기를 해가면서 연결 끝나거든요. 그 중간중간에 요 옆에 테이블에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그 현장 분위기도 느낄 수 있거든요.
좋다. 아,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진짜 이 슈퍼 매치 같은 느낌이 될 수 있는 거죠.
내년 무조건 이거다. 와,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요거를
네, 요건 한번 저희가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네네.
바로바로 바꾸시잖아요, 티빙은 또.
네.
<laughs> 네, 네, 바로바로 바꾸죠.
좋은 의견 있으면 바로 들어가는.
네네.
네.
네.
제약이 없이 여기서 한다 그러면 더 자연스럽고.
음, 네.
그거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네.
네.
김선우 위원님께서 날카로운 눈으로 보시되 그걸 되게 쉽게 설명해 주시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되게 특이한 케이스를 본 게 경기 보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걸 실제로 같이 틀어놓고 보세요.
아, TV.
경기장에서.
네, 맞습니다.
이거를 저희는 O2O라고 저희 업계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online to offline 하고 이제 사실 이게 옴니 채널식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니까 이런 트렌드들 많이 목도하셨죠. 경기장에도 많이 가보신 것 같고.
그럼요. 뭐 저도 그렇고 저희 티빙 동료 구성원들이 야구에 대해 진심이에요.
네, 네.
그래가지고 다 같이 이제 야구장을 많이 가거든요.
아.
거기서 응원을 이제 같이 하는데 저도 나름 실제 개발했으니까 자부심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주변을 보는데 다들 티빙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뿌듯하다
뭐죠?
잘했다. 예.
하는데 이제 쉬는 시간이죠. 화면 내리더니 선수에 대한 기록은 네이버나 이런 타사 서비스 가서 지표를 보고 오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어,
그래서 그거 보고 이제 다 같이 이제 우리 이거는 개선해야겠다
네.
아, 음,
싶어가지고 바로 이제 저희가 선수 상세 프로필 페이지들을 제공했죠.
이거 거의 직업 병이시겠네요.
아,
가면 경기 안 보시겠네요.
<laughs> 아, 그거 경기 안 보죠.
사람들 유저 행동을 보시겠네요.
네, 저는 경기 안 보고 저 사람 어떻게 뭐 티빙을
창 내렸나 안 내렸나.
아, 그런 거구나.
어떻게 이용하지? 저희가 플레이어 내에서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저 기능은 쓰나?
음,
물론 이게 저희가 데이터로도 볼 수 있지만 현장 가서 보는 건 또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현장 가서 저희가 직접 뭔가 느끼고 뭔가 사용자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티빙으로 야구 보신 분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피드백을 굉장히 잘 들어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티빙에서. 그리고 개선하시고 그리고 그게 야구 산업에 영향을 미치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죠, 팬들이.
어, 음,
월 활성 사용자 수가 어느 정도 되시죠, 티빙이?
지금 월 활성자 수가 저희가 10월 달에 최고 MAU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809만을 기록을 했어요.
어,
와, 여기에 또 야구가 혁혁한 공을 좀 세웠겠네요.
그럼요. 이게 저희가 사실 MAU 809만 돌파한 것도 되게 감사한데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1월부터 10월까지 비수기 없이 꾸준히 상승했다는 점이 가장 이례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무언가 단순히 뭔가 스포츠 중계로만 이용자들이 유입된 게 아니라 티빙의 콘텐츠와 그리고 스포츠 생중계가 뭔가
음, 음,
네네.
시너지가 일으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진짜 너무 좋은 컨텐츠 많았었던 것 같아요.
많죠. 네.
예, 성공한 컨텐츠도 많고 잘 본 것 같고 연초부터 그러다가 이제 야구가 또 하나 또 빵 터져준 개념이지 뭐 야구 때문에 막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지는 않고요.
맞아요.
재밌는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 오신 것 같고 2024년에 이 정말 드라마틱한 빌드업들이 다 모여서 우주의 기운이 모여서 이렇게 엄청난 야구 시장이 만들어졌잖아요.
음.
내년, 내후년 좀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뭐 당분간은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어지지 않을까. 아, 근데 앞장서서 또 이 티빙의 역할이 굉장히 좀 많으실 것 같고, 그러니까 야구를 한 시즌 그러니까 잠깐 하다가 끝난 게 아니고 스토브 리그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재밌는 건데, 그러니까 스토브 리그는 그냥 뭐 누가 계약하고 뭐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닌 뭔가 좀 이 사람의 이야기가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담겨 있는, 그리고 뭐 스타가 이 된 선수들이 또 겨울을 또 어떻게 뭐 지냈으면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어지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좀 더 좀 사랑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또 뭐 CGV 통해 가지고 극장에서 뭐 한 이런 것도 좋은 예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서사잖아요, 서사. 네. 네네.
아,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이 생긴다 그러면 더 젊은 그런 이 팬들께 어필하지 않나. 저는 그게 무엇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하면서 우리가 이 다음 시즌과 그 다음 시즌을 좀 준비를 해야 되지.
네.
지금 뭐 오신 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항상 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만 해본들 나중에는 결국 우리가 잡지 못했을 때 후회하는 상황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거를 더 이상 우리는 반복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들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사실 티빙이 이제 앞으로 2년 동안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2024 시즌은 저희가 처음 중계를 시작하면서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하고자 많이 포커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건 서비스를 이제 안정적으로 내년과 내후년엔 티빙만이 할 수 있는 기능들을 많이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어서 이제 2년 뒤에는 야구는 티빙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희가
네네네.
네.
열심히 해야겠죠?
티빙 영상 뭐 이렇게 어워드 뭐 이런 거는 안 만드세요?
만들겠습니다.
<laughs> 만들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고.
앞으로 티빙은 사실 콘텐츠적으로도 제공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올 시즌 프로야구의 인기를 이어갈 수 있는 그게 이제 퍼펙트 리그 2024. 그리고 내년 초에는 저희가 최강야구 스핀오프를 이제 오리지널 티빙 오리지널 예능으로 선보일 예정.
어디 몇 편이나요?
그거는 그때 확인해 보시면.
아, 그래요?
네.
네.
그 선수 시절에 그 위원님이 기억하셨던 그 모멘트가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 혹시 있나요? 남아 있나요?
아, 제가 메이저리그 처음 올라가서 제가 경기를 박살이 나고 집에 부모님한테 전화한 장면이 그때 다큐멘터리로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뭐 영상을 만들어주고 뭐고 지금 순간에는 이게 무엇인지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예.
김택연 선수의 그 장면이 지금은 나만 좋아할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30년, 40년, 50년이 흐르고 나서 그 장면은 나의 진짜 예, 뭐 그런 게 되는 예, 그런 영상들이 될 수 있으니까 이게 뭐 단순하게 뭐 팬들이 지금 순간을 즐기는 그런 이 방송이 아닌 영원히 이 선수가 기억하고 팬들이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더 많이 만들어 주신다 그러면은 더더욱 좋을 거라고 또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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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정확히 그 지점을 딱 말씀 주셨는데 사실 티빙의 repository는 야구 역사를 이제는 만들어가는 하나의 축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 꼭 크게 티빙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걸 좀 알고 계셔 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네네.
유재석 님이 진행하시는 거나 위원님이 해설하시는 거나 이렇게 호불호가 좀 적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컨텐츠, 코멘트나 이런 거를 보면은 감정이 들어가는 코멘트를 할 때 호불호가 적기는 되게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원님은 해설자만으로도 팬덤을 갖고 계신 분인데 그 이유를 많이 고통스러우시겠지만 그래도 이유를 한 두세 가지만 알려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이거 되게 뭐, 진짜 뭐, 천재가 맞으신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하시는.
<laughs> 강연 보면서도 와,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네. 아, 예.
이런 질문을 하실지 진짜 몰랐는데 좋습니다.
네네.
이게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래요.
네.
우선 투수 한정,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걸 팬들이 아세요. 저도 실수할 때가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김선우 해설위원은 그냥 투수가 좋아.
네네네.
그래서 투수가 이 순간에 감동적이고 이 순간에 잘하면은 그냥 감정이입이 될 수 있다라고 조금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저 호불호가 약간은 요 타자를 저는 이제 풀어줄 때는 투수 관점에서 이 타자는 어떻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제가 표현을 합니다.
네네. 아. 어. 아, 예.
그러니까 동시에 타자의 설명도 곁들여서 되는 거죠. 예, 근데 저는 딥하게는 못 가요.
그러네요.
기술적이고 이런 거 부분은 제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전문가지만 모든 걸 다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거는 또 그런 특출한 이 분들이 하시는 분야지, 제가 잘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더 딥하게 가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들을 좀 가지면서 제가 이렇게 좀 살아가지 않을까.
네. 네.
용민님은 또 AI 전문가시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만들고 있는 이 티빙 서비스에 그 AI 전문가로서 어떤 게 조금 더 첨가가 되면 저희가 좀 더 디벨롭 할 수 있는 성장 포인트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을까요?
AI를 가지고 어떤 유저의 fun fact를 만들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니까 forecasting을 해보는 거, 이런 기능들도 넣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능력치라든지 이런 퍼포먼스를 pentagon analysis 같은 거에 논쟁을 불러일으켜 보는 거, 예, 그런 것들, 이 선수는 이제 어떤 육각형 선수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AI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 또 정말 구루이신 김선우 위원님은 어떻게 생각했고 모양이 다 다르고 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유저를 그 경기 외적인 시간에도 묶을 수 있는 플랫폼이 되면은 DAU, 그러니까 일 활성 사용자 수랑 MAU로 나눈 값이 1에 가까워지면은 티빙은 그냥 날아가는 거죠. 유튜브는 1에 가깝거든요. 유튜브는 매일 보시니까. 근데 티빙도 그렇게 되려면 좀 더 인터랙티브한 기능들을 많이 넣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형래님 나중에 같이 뵙고 계속 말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위원님 야구장 모셔다 드릴 때 옆에 타시면 그때 같이 얘기 나누시죠.
네. 네. 네, 전 보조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더 이상 먼 곳에 주차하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